여기 제바지가 여기는 투어권이라고 그래서 했는데 기본 구성인지 아닌지 모르겠다고 전화해서 지금 토요일에 전화해서 안 받아. 네. 아니, 장바구니도 오빠
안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예.
그래, 그러면은 저거랑
예, 안 빼는 게.
어, 이거 올려도 돼.
네, 저희도 잘 안 빼.
우리 별거랑 소리.
이제 절대로 못 먹으면 안 돼. 알지?
그렇지, 그렇지.
오, 대단하네.
그치, 라인이 국밥 안 먹었어.
이번엔 내가 더 무서운 거 알려줄게. 겁내면 안 돼.
아유, 애들 소리 나니까 사람들.
내 때문에밖에 안 올라와. 너 저기 가서 쉴래?
하나 어디다 쳐놨니?
아빠가 샘목 지어주셨거든.
어, 할머니도 바지락 칼국수 먹을 거야.
동아, 우리 다 같이 공통으로 바지락 칼국수 먹을까?
네 개.
아, 그다음 아빠.
동아 다른 거 먹을까? 어. 아빠도 바지락 칼국수.
엄마도 바지락 칼국수.
좋아. 그다음 나는
그러면 바지락 칼국수 몇 면이야?
나도 바지락 칼국수.
그럼 바지락 칼국수 몇 개?
그러면 여기야. 써줘.
나연이는?
바지락 칼국수 할아버지랑 같이 먹을 거야.
어, 그러면 나연이 건 안 시켜도 돼.
어. 그럼 몇 개 시켜야 돼?
원래 다섯.
아, 나
잘 먹네.
카메라 눈 마주치면
아니요.
아이들
예.
시청자가 싫어해.
여기.
이거 응.
잘 먹어. 여기.
응. 어. 고마워. 음.
아니, 이제 안 드신대.
응.
동아 이제 국수 먹어. 칼국수.
동아 먹자.
세스코 여기 있잖아. 아주머니 거.
왜? 그 걷어 중화가 걸쳐봐 거기.
아니, 둘이 노는 거예요, 저렇게.
라이언이도 해먹을 좋아하는데 가면서 야, 잘못하면 다치겠다 자갈밭으로.
가만 있어봐.
아닌가?
응? 간장 갖고 와. 씨.
오! 오!
잘한다. 따건. 빠따건 잘 하는데.
저 저러다 뒤로 훅 넘어가는 거 아니야? 훅 넘어갈 거. 라이언.
또 화장실에 있지. 잘한다.
토요일 근무 일정으로
열어봐.
예약 설치 가능합니다.
야, 네가 문 열어.
아, 좀 큰 거 얘기인 거 아니에요?
응. 오, 오빠, 열어주라고.
저는 수도권에서 가까운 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에 손녀랑 같이 산책을 하고 있네요.
올라가면 위험해요.
가족 단위로 나와 계시는 분 많이 계시고요.
응, 나도 나뭇잎 없어. 나무에 나뭇잎 없어. 응, 그럼. 야, 너 나랑 결혼하고 싶냐? 빙글가, 빙글가.
아, 조개.
사장님의 조개.
오, 사오신 조개.
네, 조개 찜으로
그거 여기 따뜻해서 좀 밖에 내놔야겠다.
잔치집이에요.
제가 봤는데요.
화목난로에다가 지금 저희 압력밥 올려놨어요.
그거는 다른 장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장님 차에는.
올려놓고 이렇게 술 한잔 하신다고.
이거 뚜껑 없어요?
있어요.
이 어닝은 이 홈이 있는데 사장님
있어요.
아니, 어닝은 홈이 다 있어요.
거에는 없어요. 없어요. 저 차는 조금 방향이 틀린 것 같아요.
홈이 없대요. 저 차는.
가보니까.
아니, 어닝은 다 홈이 있어요.
What can I do? 너 뭐 할 수 있니? 뭐 할 수 있어? 엔딩은 저까지요.
네.
네, 엔딩은 부인 저까지.
<laughs> 캠핑 대장도 좋아요?
좋아요.
<laughs> 자, 여기 오늘의 멋있는 멋진 분들.
감사합니다.
좋은 밤 되세요.
다시 한 번 더 물어봐요.
좋은 밤 되세요.
네, My name is Nasian.
아이?
다시 물어봐요.
캠핑 대장님 어때요?
좋아요?
<laughs>
잘했어, 옥토봇! 이제 저 응가함을 이용해서 강력한 로봇을 만들면 세상은 우리 거야! 형님, 그 전에 저 경찰부터 어떻게 좀 해보세요! 당장 서라 이 도둑들아! 훔쳐갈 게 없어서 공룡 응가를 훔쳐가냐? 내가 응가를 훔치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? 옥토봇, 응감대장!
폭탄.
이제 좀 조용하구나.
나 차사형사를 맡겠다고? 어림없다. 잘했어, 옥토봇! 이제 집으로 가자! 조심해,
감히 경찰을 공격하다니. 경찰 카봇 K캅스가 상대해주겠다. 나 제트랜드 왔다고 전해라.
그래, 너희가 안 나오면 그게 이상한 거지. 락봇 공격!
캠핑 대장님,
예, 부르지 마요. 밥 먹으면 돼.
아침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네? 맛 없어요?
예.
<laughs>
자유로운 선택에 당신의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저거 뭐야?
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에서 손녀랑 함께 행복한 캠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다음 캠핑지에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잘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